국민의힘에선 대선 출마 선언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김문수 전 장관이 오늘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철우 지사, 유정복 시장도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민혁 기자입니다.
어제 장관직을 사퇴한 김문수 전 장관. 국민의힘에 입당 원서를 내고 출마 기자회견도 열었습니다. 부패한 정치인이 나라를 망치고 큰소리치는 시대가 됐다며 민주당 이재명 전 대표를 직격했습니다.
거짓과 감언이설로 대한민국을 혼란과 파멸로 몰고 갈 이재명의 민주당은 저 김문수가 확실히 바로 잡겠습니다.
중도 확장성에 대한 우려도 일축했습니다. 약자를 위해 일하고 보살피는 게 중도라며 자신만큼 약자들의 삶을 이해하는 정치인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도지사들의 대선 등판도 잇따랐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번 주말 출마 선언을 예고했습니다. 장소는 서울시정의 중심축인 약자 동행 정책을 대표하는 곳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뭐 여러 가지 분야별 공약이 나오겠습니다만은 약자와의 동행에 가장 초점이 많이 맞추어질 것 같습니다.
이철우 경북지사는 박정희 정신으로 나라 체질을 바꾸겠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개헌, 개혁, 민생 대통령이 되겠다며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범보수 진영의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은 보수 강세 지역 대구를 찾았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대권을 거머쥐는 것에 목전에 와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묵과하지 않겠습니다.
압도적인 선두주자가 없는 국민의힘. 아직 경선룰이 정해지지 않으면서 대선 주자는 스무 명 안팎에 이를 전망입니다. KBS 뉴스 김민혁입니다.